예, 지난 이십이일 밤 충청 서천 특화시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이백 곳 이상의 점포가 전소되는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먼저 불의의 화재로 삶의 터전을 잃은 서천시장 상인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가 피해 복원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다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서천시장을 방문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만난 후 이십여 분 만에 돌아갔습니다. 현장에서 대통령을 기다리던 상인들이 분노에 차 안 만나고 그냥 가는겨? 우리 얘기 좀 들어달라고 외쳤지만 상인들의 목소리는 외면받았습니다. 서천시장 화재 현장은 상인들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은 채 윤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세기의 만남만 남겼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삶의 터전이 불타버린 참혹한 민생 현장을 그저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과의 화해를 위한 정치 무대로 전락시켜버린 것입니다. 상인들은 분노로 치를 떠는데 현장 상인 모두가 대통령에게 박수로 감사를 보냈다. 아, 대통령실의 자화자찬을 듣고 있자니 얼마 전 뇌물 혐의자를 몰카 공작의 피해자로 둔갑시키는 말이 떠오르면서 정말 괴기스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국민의 아픔을 공감조차 못하는 정말 비정한 정권입니다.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상인들 역시 그들에겐 국민도 동료 시민도 아니었나 봅니다. 그들에게 국민은 누구인지 무엇이 민생인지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갈등이 이번 만남을 계기로 봉합되는 모양새입니다. 약속 대련이든 아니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련의 사태는 윤석열 정부와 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유일한 관심사가 자신들만의 권력투쟁과 김여사 구하기뿐이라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위기에 봉착한 민생 살리기에는 관심조차 없습니다. 정부와 여당에 당부합니다. 재난 현장을 정치에 애용하지 말고 오직 민생, 오직 국민만 바라봐 주십시오. 정부 여당이 집안 싸움을 하는 동안 국민의 삶은 내팽개쳐졌습니다. 윤 정부가 뜬금없이 카르텔로 몰아붙이던 알앤디 사업의 예산 삭감 피해는 고스란히 청년 세대가 떠안게 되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정부가 예산 삭감을 이유로 알앤디 사업 지원을 받은 기업의 청년 채용 의무를 완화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말이 완화이지 사실상 양질의 청년 일자리를 없애는 비상식적인 행태입니다. 그토록 중요시하던 윤석열 정부의 청년 정책은 어디로 갔습니까? 청년 일자리 윤석열 정부가 앞장서서 없애고 있는 것 아닙니까?
대통령의 잘못된 말 한마디와 그에 굴종하는 정부가 젊은 세대의 꿈과 희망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안일한 대응으로 칠조 원에 달하는 이유 시장 수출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유 탄소 국경 조정제도 도입에 따른 탄소 배출량 보고 기한이 이달 말까지인데 주무부처인 중기부는 차후 조직 개편 시 전담 조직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늑장 행정입니다. 전문성 없는 외교관 출신 장관의 무능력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국정 기조를 바꾸십시오. 국민은 늘 무조건 옳다. 어떤 비판에도 안, 변명 안 된다고 했던 본인의 말을 스스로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